안녕하세요, 돌미나리티비입니다. 예, 금방 씨엠 아지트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내용이 있어서 다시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자, 보시면 스튜디오w 연말 특집 방송 사전 안내라고 해서 한 시간 전에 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예, 아홉 시 십오 분에 올라온 글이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예, 일정부터 공유를 해드릴게요. 자, 이십 일 이번 주 목요일이에요. 예, 모레 저녁 여덟 시에 리니지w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예, 스튜디오w 연말 특집 방송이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리니지w입니다. 연말을 맞이하여 지난 한 해 동안 보내주신 관심과 사랑에 감사 인사를 드리고자 특별 생방송, 아, 생방송이네요. 생방송. 예, 이번 생방송에서는 이십삼 년 주요 업데이트 사항에 대한 안내, 그리고 현재 즐기고 계시는 콘텐츠의 개선 방향, 그리고 시청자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이벤트를 준비하였으니, 오, 시청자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이벤트요? 어, 이건 이벤트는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뭐 일단은 사료, 어, 사료를 일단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십삼 년 주요 업데이트, 이거는 예전부터 계속 나온 것들의 연장선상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 잊혀진 섬이나 뭐 신규 영지나, 그리고 라스타바드, 예, 그리고 월드 공성, 뭐 이런 굵직굵직한 것들이 저번에도 언급이 되었기 때문에 어떤 순서대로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는지 뭐 그런 것들 얘기를 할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 우리 유저분들께서 가장 얘기하고 싶은 거, 예, 임원들, 임직원들에게 가장 얘기하고 싶은 게 뭡니까? 같이 보죠. 인게임 내 재화 획득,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가장 불만이 많고 소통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사실상 그 부분은 이번에도 기대 안 하시는 게 제가 볼 때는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리니지 W의 이미 과금에 대한 방향성은 잡힌 상태고 이걸 방향을 틀지는 않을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마른 걸레 쥐어짜듯이 계속해서 비엠을 출시를 하고 엔드 스펙을 계속 계속 높여갈 겁니다. 근데 여기서 변수가 이번 달에 프로모션들이 다 끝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프로모션 비제이들이. 예, 그거 끝났는데, 그거 끝나고 나서 어떻게 엔씨가 준비를 하고 앞으로 리니지w 흥행을 위해서 어떤 식으로 또 다시 방향을 잡아가는지 그것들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많은 분들께서 또 사료를 많이 또 기대를 하실 것 같고, 저 개인적으로는 용마석 좀 많이 줬으면 합니다. <laughs> 용마, 용마석이랑 조화의 속성석, 예, 그리고 기운까지, 그리고 뽑기권들, 예, 이번에 뽑기권들도 연말이다 보니까 좀 많이, 예, 뿌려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저는 목요일날 실시간 방송으로 또 여러분들과 함께 어, 스튜디오w 시청할 수 있는 자리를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목요일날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돌바이.